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첫 번째 교육 리더로 선정이 되셨는데요. 뭐 소감이 어떠신지요?
뭐 너무 감사하고 사실은 너무나 바깥에 여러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훌륭한 리더들이 많을 텐데 저한테 퍼스트 첫 번째 기회를 주신 거에 대해 너무 감사드립니다.
훈장마을에서 꼭 첫 번째로 선정 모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영광입니다.
정말 훈장마을에 눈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laughs>
<laughs> 네, 요즘에 근황이 궁금한데 요즘 바쁘시죠?
예, 뭐 저희 교육기업이라는 게 뭐 어느 때 바쁘고 어느 때 안 바쁘고 이런 거 없이 요즘 이제 교육 정책이나 또 굉장히 사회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 새로운 그런 변화에 어떤 잘 따라가기 위해서 많은 부분을 연구하다 보니까 좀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어, 최선어학원을 들었을 때 직영점만 무려 스물세 개? 어, 그리고 뭐 베트남에도 해외 진출하셨다고 하는데 이렇게까지 교육 기업으로 성장을 하시게 된 뭐 비결이 있으실까요?
예, 예. 뭐 교육 기업 지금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런데 교육하고 기업 순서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저희들은 기업이라기보다는 교육이라는 어떤 본질에 어떤 충실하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요즘 고객들은 굉장히 현명하시고 모든 부분을 알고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어떤 식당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맛있는지, 교육도 이제 제대로 가르치는 곳, 또 아이들을 위하는 곳, 이런 어떤 부분을 알기 때문에 우리 고객들이 너무나 아껴주시고 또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계속 그래도 뭐 승승장구라기보다는 차곡차곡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교육 본질에 충실을 해서 기업으로.
예, 예, 예. 예.
네. 그러면 이렇게 오랫동안 교육에, 어, 교육을 하셨는데요. 혹시 중간중간에 좀 힘들었다거나 그런 일들은 없으셨나요?
뭐 사람이다 보니까 뭐 하루에도 어떤 fluctuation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듯이 교육을 뭐 하는데도 그렇고 기업을 하는데도 마찬가지 그런 경우가 있겠지만은 저는 뭐 모르겠습니다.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고 이 교육업을 하고 나서는 모든 어떤 상황은 누구에게나 같이 일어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지만 그 대응하는 방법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영어로 말하자면은 이제 리액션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누가 뺨을 때리잖아요. 그러면 같이 뺨을 때리나 아무 생각 없이 바로 반응하는 것은 리액션이라 그러거든요. 그런데 respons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건 대응하는 거죠.
네.
어떤 일이 일어나면은 왜 그렇게 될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하다 보면은 모든 부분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영어로 좋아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게 a blessing in disguise.
네.
어떤 힘든 일이 결국에는 축복이 될 수 있다. 이런 일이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이 학원업을 또 교육업을 하다 보면은 모든 부분이 사람 중심이잖아요.
네.
기업에서 한자로 기자가 사람 인을 빼 멈출지가 되거든요. 사람 없으면 할 수 없는 업이 우리 교육업인데, 저는 저도 한 칠 년 쭉 처음 시작해서 제가 구십사 년도, 삼 년도 시작을 했는데 칠 년 차에 이제 뭐 모든 업이 마찬가지겠지만은 선생님들이 좀 이렇게 다른 생각을 하고 또 이럴 때 조금 힘든 일이 있었지만은 어, 그 과정을 통해서 더욱더 어떤 소통이나 이런 것도 더 투명하게 하고 또 설득도 시키고 그래서 반전에 대해서 더욱더 탄탄해졌던 것 같아요.
네. 실제로도 강사 교육이나 강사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가요?
뭐 저희 디와이비는 한마디로 관리 없는 관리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우리가 이제 제대로 된 사람을 우리 문화에 맞는 사람, 그러니까 베스트를 뽑는 게 아니라 우리가 라이트 피플을 뽑아야 된단 말이 있거든요. 우리 문화에 잘 맞출 수 있는 사람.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훈장마을이 많은 역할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훈장마을도 어떤 저희들은 이제 강사라는 표현을 안 쓰고 선생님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어떤 진솔한 선생님, 그 아이들을 좋아하고 교육에 대한 열의가 있는 선생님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특히 초창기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훈장마을에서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모든 선생님이 저희들이 검증하지 않아도 음. 어, 저희들 문화나 저희들이 원하는 그런 스펙이라 그럴까요? 그런 걸 떠나서 우리 어떤 아이들 가르치는데 적합한 모든 훌륭한 선생님을 많이 보내준 것 같아서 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생각하시는 강사와 선생님의 차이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뭐 강사라면 영어로 인스트럭터라 그러는데요. 뭐 우리가 흔히 어떤 특별한 뭐 볼링을 배운다, 기타를 배운다, 아니면 골프를 배운다, 이렇게 단시간 내에 특별한 기술을 이렇게 확실하게 가르쳐주는 사람은 그걸 강사라 그럽니다.
네.
인스트럭터라 그러고, 네. 선생님이라는 것은 그게 아니라 시간을, 인생을, 그리고 아이들의 입장에서 평생을 옆에 함께 있어주는 사람, 음. 그리고 좋을 때나 뭐 싫을 때나, 그러니까 한번 선생님으로 만나면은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이런 말이 있듯이 한 번 선생님이면은 영원히 선생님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선생님들이 보통 강사분들은 다 이렇게 비하시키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네.
대부분 입으로 가르친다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은 몸으로, 삶으로 가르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demonstration, 먼저 모범이 돼서 보여주고 뭔가 지시하는 게 아니라 함께 있어주고 또 얘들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대응해주고 뭐 이런 게 저희들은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쉽지가 않죠. 그래서 예.
네. <laughs> 그러면 제가 사실은 송오현 블로그의 굉장한 팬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항상 블로그를 보고 하는데 예.
고맙습니다.
블로그를 보면 대표님이 직접 선생님들을 이렇게 교육시키기도 하고 또 학부모 설명회도 대표님 직접 하시더라고요.
음. 예.
뭐 꼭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게 있을까요?
뭐 모르겠습니다. 이제 이게 모든 요즘 빅데이터라 시대로 하는데 뭔가 한 번 하면은 뭐 데이터가 될 수가 없지만은 뭔가를 꾸준히 하면은 그게 이제 축적이 되잖아요.
네.
쌓이고 이제 축적의 힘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면에서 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경영에 있어서는 소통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소통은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해야 되는데, 그게 직접적으로 FaceTime 하기가 힘들잖아요.
네.
얼굴 맞대기가 힘들다 보니까 한자로 이문회우라는 게 있어요.
음.
이문회우. 그래서 공부, 글을 통해서 친구들과 만난다 이런 말이 있듯이, 저희가 선생님과 우리가 이제 선생님이 곳곳에 우리 분원에 흩어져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뭐 일 개월에 한 번, 뭐 또 분원별로 어떤 회의나 이런 게 있지만, 제가 이제 늘 뵙고 싶어도 아이들 가르치는데 시간을 많이 쏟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직접적인 어떤 대면을 할 수가 없지만은 글로 통해서 일주일에 한 번, 어, 내, 내만의 생각을 이렇게 글로 적어 놓으면은 우리 선생님들이 또 자기 생각을 이렇게 표출해 주시면은 서로 대화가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러면 선생님이 써놓은 글을 읽으면, 아, 우리 선생님의 상태가 어떻구나, 그래 뭘 조금 도와주시면 좋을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아이들 같은 경우도 요즘에 이제 입시제도 자체도 그렇지만은 필력이라는 게 이 글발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앞으로는 리더가 되는 사람은 글을 못 쓰면은 아마 리더십 역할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글을 써봐야, 글을 가장 잘 쓰는 방법은 글을 쓰는 거잖아요.
네. 네네.
글을 잘 쓰려면 많은 것을 읽어야 되고, 또 그런 것을 얘들은 바쁘잖아요.
네.
그래서 좋은 책을 접하기도 힘든데, 그럼 모든 좋은 책을 다 읽을 수는 없지만 일 년에 오십이 권을 제가 소개를 하거든요. 그럼 매주 한 권씩.
어.
그러면 아이들이 한 달에 한 권만 읽어도 열두 권을 읽는 거고, 읽는 데에서 이렇게 그만두는 게 아니라 읽고 자기 생각을 정리하고, 이런 부분이 우리가 어떤 지적인 부분에 어떤 역량을 키워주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제가 블로그에서 본 게 문샷이라는, 네, 그게 어떤 취지가 있나요?
예, 예, 예. 아, 문샷은 이제 제가 만들었던 조언은 아니고요.
네.
뭐 천구백육십 몇 년이죠. 그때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께서 이제 달에 어떤, 어떤 뭐랄까, 우리 미국이 사람을 보내야 된다. 굉장히 어떤 거창한 계획, 뭐 이렇게 미래에 대한 어떤 큰 꿈, 야망을 좀 가져보자.
음.
이런 면에서 올해 이제 저희들 디와이비 이천십구 년 전체 캐치프레이즈가 디와이비 문샷 이천십구, 네, 디와이비 문샷 이공일구 이렇게 이제 정했는데, 그런 문샷을 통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저희 이제 디와이비는 대한민국의 모든 교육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대한민국 교육이 세계적인 저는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잘 되고 있는 부분을 좀 더 좋게 바꿀 수 없을까? 그래서 대한민국의 영어 교육을 좀 더, 더 능률적으로, 더 효율적으로 바꿔서 그것을 세계적으로 수출해보자. 그래서 저희들이 베트남도 나가고, 또 앞으로 뭐 인도네시아도 나가고, 또 하-, 미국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세워보자.
네.
이런 차원에서 좀 moonshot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아, 멋진 표현인 것 같아요.
예, 아주 좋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우리나라의 영어 교육이 지금 현재 흘러가고 있는 것과 방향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더 듣고 싶은데요.
뭐 사실 우리나라 그 교육이라는 것은 이제 교육부터 이야기를 해보면은 이제 한자로 교육하고 영어로 education은 다른 개념이거든요. 실은 예를 들면은 교육 한자나 우리 동양에서 말하는 교육은 교육을 받은 그 교육생들을 무지몽매하는 흰 도화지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가르, 가르칠 교, 육성할 육자. 그러니까 뭔가 인풋하는 교육, 넣어주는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그게 오바마 대통령이 그리 배우고 싶었던 수월성 교육이에요. 그걸 가장 잘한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음,
실은.
네.
그런데 영어에서 education은 뭐냐면은 배우는 사람들을 천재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educate가 디유씨라는 게 lead, E 는 out, lead out.
네.
아이들의 천재성을 끌어내주자. 끌어내주는 교육을 시키기 때문에 예를 들어 동양 아이들은 어, 리딩이나 리스닝 쪽에 굉장히 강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읽고 남이 써놓은 걸 읽고 남이 하는 말을 잘 들어주잖아요.
네.
반면에 이제 우리가 Occidental world라 그럴까요? 서양 세계에서는 표현을 잘하잖아요.
네.
Speaking, writing 쪽으로 많이 훈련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영어 교육이라는 게 지금까지도 잘 시켜왔지만은 시간적인 측면에서 이 모든 부분이 영어는 여섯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가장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말하는 문법, 이 grammar라는 것도 그냥 gram, grammar가 뜻이 뭔지도 몰라요, 사람들은.
네. 음,
gram이라는 것은 원래는 writing이라는 뜻이에요. Writing, gram, telegram, 전보라는 뜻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런데 원래 glam은 글래머에서 온 말이에요. She is very glamorous 하면은 아주 멋지다. 그래서 문법이 빠져 있으면 다른 사람이 글을 안 읽어줘요.
음, 네.
한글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런 문법은 아주 심플해요. 많이 변하진 않아요. 살아있긴 하지만은. 반면에 이제 문법을 배우고 나서 영어 교육에 대표적으로 공부를 해서 배워야 할 부분은 어휘 부분이에요.
네.
어휘를 영어로 vocabulary라고 그러거든요.
네.
쉬운 말로 voca라고 그러는데 voca의 뜻은 뭐냐면 보이스라는 뜻이에요. 보이스, 목소리.
네.
목소리가 뭐냐면 자기의 목소리를 내고 자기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은 어휘만 가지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공부를 하고 나머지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 Reading, listening 우리가 우리가 receptive skill이라고 그래요. Receptive skill. 다른 사람이 써놓은 글이나 아까 말했듯이 말한 것을 듣고 읽고 이런 comprehension 하는 거지만은 speaking, writing은 productive skill이라 그래요. 자기가 뭔가를 이렇게 표출해서 설득하는 거거든요.
네.
이 여섯 가지 영역이 한꺼번에 이루어져야지 이게 아이들도 시간도 세이브하고 사고력도 키워주고 영어도 잘할 수 있게 만드는데 지금까지 교육은 따로따로만 시켰어요.
음,
이것 따로 이것 따로.
아, 네.
그러니까 여섯 시간을 한 시간씩 따로 하는데 효과가 없는 거죠.
음.
그런데 한 시간만 해도 여섯 배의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이제 저희 디와이비에서 주장하는 circular system입니다.
아.
그랩 효과를 기반으로 하는 circular system으로 해야지 우리나라 대한민국 영어뿐만 아니라 영어를 모국어가 아닌 another mother tongue, 또 다른 모국어로 우리가 말하면은 제이 언어로 뭐 이에스엘이나 이에프엘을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효율적으로 우리가 학습하고 배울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베트남에 나가서도 이게 굉장히 어, 센세이션을 일으킬 것 같아요.
네. 음.
지금도 오늘도 제가 지금 이메일을 받았는데 거기 플래닛이라고 이제 베트남 분이 하나 하고 있는데 저희들하고 같이 하자고 계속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영어 교육의 퀄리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디와이비가 굉장히 어떤 promising하다. 그래서 길게 이메일을 보냈더라고요.
음.
벌써 그 학원은 그래서 그런 한 이천 명, 삼천 명 있는 데거든요.
어. 음.
그럼 저희들하고 이렇게 엠앤에이 비슷하게 하자 이런 부분이 시스템이나 선생님의 퀄리티나 이런 걸 배우고 싶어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 영어 교육도 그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음. 어, 디와이비의 최선어학원의 <laughs> 영어 교육이라면은 아이들이 정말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섯, 여섯 가지의.
그렇죠.
네.
그리고 영어라는 게 뭐냐? 영어는 세상을 보는 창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는 English the window, 세상을 보는 창이기 때문에 영어는 절대 암기 과목이 아니에요.
음, 세상을 보는 창이다. 음. 음.
영어를 못하는 비결은 뭐냐면은 첫 번째, 영어는 암기 과목이다. 못하는 비결이에요.
음.
두 번째는 영어는 외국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영어를 못해요.
어. 음.
영어는 철저하게 생각하는 과목이고요. 영어는 외국어가 아니라 또 다른 모국어에 불과하더라고요. Another mother tongue. 특히 얘들한테는 그래요.
아.
모든 인포메이션이나 자료가 영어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영어를 하는 사람들은 그 부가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역량이 훨씬 더 커지는 거죠. 그래서 영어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자기 표현을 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지 단순하게 암기해서 원어민을 따라가고자 하는 영어를 배우면 안 되죠.
음. 어, 이번에는 조금 개인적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laughs> 대표님이 어, 평상시 시간이 조금 남거나 또 좋아하시는 뭐 취미가 있으신가요?
저는 운동을 되게 좋아합니다.
네.
운동을 되게 좋아하고요.
어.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그 캐치프레이즈라 그러면은 운동을 하면은 운이 좋아진다. 사실은 우리가 이제 운, 행운하고 행복이라는 게 있는데 보통 저는 이제 운칠기삼이란 말도 있지만은 행복은 한마디로 말하면 땀이거든요.
음. 네. 음.
땀.
네.
노력을 해야지 행복해질 수 있고 행운은 우리가 덤이라고 합니다. 덤.
음.
땀을 흘려 덤으로 생기는 건데 이 사실은 운동을 하면은 굉장히 행운도 찾아오고 행복해져요.
어.
특히 저도 뭐 가끔 약주도 하고 이러지만은 그 철칙이 있어요.
네.
뭐냐면 기분이 언짢거나 일이 조금 힘들 때는 절대 술을 안 마시거든요.
어.
그럴 때는 운동을 합니다.
음.
운동을 하면 새로운, 특히 운동 중에도 가장 좋아하는 게 달리기고, 어, 그리고 이제 올해 한 이십 년 동안 이상을 하루에 뭐 달리기 한 팔 킬로미터 정도를 계속 하고 있고, 요즘에는 이제 조금 뭐 연식이 됐잖아요.
네. 오.
<laughs> 그래서 굉장히 절제하고 있어요. 일, 한, 일주일 두 번 정도 한 팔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뛰고 있고,
어. 음. 뭐 달리기 외에 뭐 다른 거 운동 좋아하시는?
골프도 되게 좋아하고요.
어.
골프는 이 golf is 마음 이런 게 있고, golf is 마음, 뭐 멘탈 게임이다 이런 말이지만 마음이라는 게 뭐냐면은 어, management of mistake.
음. 네.
우리가 실수하지 않으면 골프는 완전해야 되게, 완전해지잖아요.
아, 아니면, 음.
선수들도 실수만 하면은 파, 파하고 버디다 하는데 그 실수를 줄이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경영도 어, 많은 어떤 잘못된 의사결정, 실수, 그리고 이제 골프는 열네 개 클럽을 가지고 쓰잖아요.
네. 네네네. 음. 네네.
그 클럽을 꺼낼 때마다 어떤 인재를 쓰느냐, 이게 굉장히 많이 도움을 줘요. 아, 이런 상황에서는 아, 아이언을 몇 번을 써야 된다. 이런 상황에서 우드를 써야 된다. 이런 상황에서는 드라이버를 써야 된다. 뭐 이런 것 때문에 골프 자체가 아, 경영을 하는 데 저는 상당히 도움을 많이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 케이피지에이와 공동 주최로 대회를 하셨던데 뭐 배경이 있었나요?
예. 예. 뭐 특별한 배경이라기보다는 어, 저희가 골프도 좋아하고 또 케이엘피지에이는 굉장히 잘 되고 있잖아요.
네.
많은 스폰서가 붙고 하는데 케이피지에이 같은 경우는 훌륭한 많은 선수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폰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빈약해요. 상금도 그렇고. 그래서 이전부터 제가 한 십몇 년 전부터 케이피지에이 통역 외국 선수를 저희들이 다 후원을 했거든요.
음. 네.
디와이비에서.
어.
그게 거의 한 십 년 동안 에스비에스하고 같이 해왔고, 음. 그런 인연에 대해서 이번에도 케이피지에이 거기 회장님께서 좀 이렇게 좀 스폰을 해서 우리나라 케이피지에이 남자 선수들이 조금 한 번이라도 공식적인 게임에 조금 이렇게 뛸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해서 굉장히 좋은 의도로 저희들이 함께하게 돼 저희들한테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아, 그리고 자녀분이 다섯 명이라고. <laughs> 네네. 혹시 자녀를 키우면서 이렇게 교육관이나 자녀에 대한 교육관이 있으신가요?
뭐 항상 이제 저희가 아이가 이제 다섯 명이다 보니까 아, 항상 첫째가 항상 뭐라고 그래야 되나 실험의 대상이 되잖아요, 보통.
<laughs> 네. 음, 맞아요.
그러면 첫째가 상당히 조금 여러 가지 부모도 처음이고, 그런 이제 둘째부터는 그래서 생각을 가지고 키울 수가 있는데, 그래도 뭐 특별한 것보다는 일단은 첫째, 어, 저희들이 이제 그 뭐 선생님 역할을 하거나 또 교육업을 하다 보면 굉장히 바쁜데, 어, 부부 간의 어떤 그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아이들은 부모의 행동을 보고 자라는 거지 말로 키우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많은 시간은 없는데 어떻게 뭘 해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계속 지켜왔던 부분은 하루에 열여섯 번 포옹을 해주자. 아, 기회만 되면은 안아주고, 그리고 기회만 되면은 항상 그 우리 막내한테는 요즘 고맙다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어, 음, 네.
고맙고 너가 있어서 항상 그렇죠. 그리고 아이가 힘이 되는 말.
음,
그리고 특별하게 공부 이야기를 안 해요.
아,
아, 특히 부모가 공부 이야기하면 아이들은 공부를 안 하거든요. 굉장히 그러니까 아이들을 키우는 데는 기다려주고 각고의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노력을 해서 많이 놀아주고 뭐 이런 부분도 중요하지만은 아이들을 믿어주려고 되게 애쓰는 거.
음, 음,
그리고 항상, 아, 항상 영어 표현으로 하면 I am here and there for everybody, very especially my sons, my daughters.
음,
항상 아, 아빠, 엄마는 우리 옆에서 든든한 후원군이구나.
음.
그래서 제가 항상 결혼을 하면서 목표로 했던 부분은 우리 아이들이 가장 들어오고 싶은 곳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아, 명언, 명언이십니다.
들어오고 싶은 곳. 예.
<laughs> 네.
제가 이 청소년기에 이제 저는 형님이나 이렇게 유학을 와서 보통 시골에서 오다 보면 집에 들어가기 싫잖아요, 사실은.
어, 네네. 네.
그럼 딴 데로 돌잖아요.
음,
그런데 집이라는 곳이 아이들 입장에서 가장 안식처고 가고 싶은 곳, 그리고 오고 싶은 곳으로 해놓으면 너무나 좋잖아요.
음,
그러려면 부모들이 되게 <laughs> 절제를 많이 해야 돼요.
네.
하고 싶은 말을 안 해야 돼요. 하고 싶은 말을 안 하면은 아이들은 올바르게 성장합니다.
음, 어, <laughs> 하고 싶은 말 하지 말아라.
너무 하고 싶은 말은 그런 말이 있어요.
<laughs> 네.
사랑하고 러브하고 like의 차이가 뭐냐.
음,
그런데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겨울에 겨울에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아, 따뜻한 겨울이라고 느끼는 걸 좋아한다라고 말하는데 그걸 봄이라고 느끼면은 사랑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음, 네. 네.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지만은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하고 싶은 말 한마디도 못 하잖아요.
음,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아끼는 마음이 강하면 강할수록 음. 정말 어려운 말을 못 하잖아요. 내가 얼마나 어려운 이런 말을 잘 안 하잖아요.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런 말씀을 조금 절제하시고 이왕 하시고 싶은 말이 있으면은 본인보다는 선생님을 통해서 아니면 주변 친구를 통해서 살짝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약간 돌려 이렇게 쓰리 쿠션이 있잖아요.
음, 절제하고, 포용하고, 네. <laughs> 네. 음, 네.
그런 식으로 하면 아이들이 덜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네. 음. 뭐 아이, 지금 순간 궁금한 건데, 아이들이 <laughs> 최선어학원에서 영어를 다 배웠나요?
아, 그럼요.
영어를 잘.
아, 잘합니다.
어,
잘하고, 아, 저는 이제 영어 선생님이고 영어 학원을 끌어가는 어떤 뭐 최고 경영자이면서 씨이오이면서 하는데 저한테 가장 짐이 되는 게 영어예요.
음,
Big burden이죠. 영어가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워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아까 골프 이야기도 하셨지만은 골프 프로들이, 프로들한테 골프가 가장 힘든 거잖아요.
네.
잘해야 되고 끊임없이 연구를 해야 되고 그런데 내가 이제 아이를 이렇게 낳으면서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선물을 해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음.
아빠로서, 부모로서 내가 해줄 수 있는 선물이 뭘까? 그러면 아, 이건 하나 해줘야 되겠다. 그게 뭐냐면 영어에 대한 큰 짐을 완전히 없애버려야 되겠다.
음.
영어를 아까 말했듯이 another mother tongue처럼 영어나 한국어처럼 말할 수 있게 그런 선물을 주어주면은 아빠로서는 큰 역할을 하는 거 아닐까.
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제가 그래서 영어 유치원부터 영어 우리 램퍼스라고요.
음. 어. 음.
<laughs> 유치원부터 어떤 대학 과정까지 창창에 있는데 특히 램퍼스에서 한 삼 년, 뭐 여섯 살, 일곱, 뭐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삼 년 정도 다니면은 그리고 또 우리가 크레오라는 프로그램도 완전히 영어로 진행되거든요.
음. 음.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또 육 학년까지 또 파르테논 이렇게 하면 영어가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 네.
거기서 원어민들하고 하고 늘 발표하고 스피치 컨테스트 나가고 영어로 생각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특히 이 영어 언어 교육은 하루라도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접하게 하는 게 애들한테 에너지를 덜 쏟고 자기 걸로 체화시킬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렇게 늘 말하듯이 요즘 이제 부모들이 굉장히 전문가들의 의견이 여러 의견이 있는데 제 경험이나 제 개인적으로는 어, 조기 교육이나 이건 굉장히 찬성하는 사람이거든요. 옛날에 구십 년도에 영어의 바다에 빠뜨리라는 책도 있었어요.
네. 네.
굉장히 그 남가주 대학에서 어떤 코리안 아메리칸으로서 어떤 교수님이 하면서 글을 써가지고 책을 써서 유명했는데 저는 그거에 좀 반대하는 말이에요.
음.
영어의 바다에 빠뜨리는 게 아니라 애들이 바다예요.
음.
그래서 애들은 넣어주는 대로 다, 그러니까 영어를 넣어주면 영어, 불란서를 넣어주면 불란서. 어렸을 때는 그래가지고 어린아이들은 각자 다른 말을 하는데요. 만나자마자 친해져요.
음.
각자 다른 말을 하는데 다 통해요.
어.
그게 놀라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열네 살 이전에 외국어를 접하는 건 굉장히 큰 어드밴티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아이들이 영어를 처음에 좀 어린 아이들은 처음 배우는 아이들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입학 조건이 가능한가요?
아, 그럼요. 다 영어 전혀 못한 상태에서 오는 거잖아요. 에이비씨디부터 pronunciation, phonics를 배워가면서 익히는 거죠.
네.
차근차근 이제 영어를 몸에 체화하고 익혀야지 우리가 영어가 암기 과목이 아니라는 얘기가 뭐 우리가 지금 말을 하고 있잖아요. 한국어를.
네.
이거 암기해서 하는 게 아니라 체화되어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거거든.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emergence라고 합니다.
네.
Emergence. 자기가 쭉 이렇게 발현이 되고 튀어나와야 되는데 그걸 암기로 하면 필요할 때 안 나와요. 시험 보고 나서 다 잊어버리잖아요.
음. 네네네.
그건 internalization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예.
네. 지금 현재 학원이 많이들 좀 힘들다는 말도 있고 많이들 그러세요. 학원인들이 가져야 할 뭐 자세나 마음가짐이 있다면 어떤 걸 꼽을 수 있을까요?
뭐 학원이 됐든 뭐 이건 저는 이제 사교육이나 공교육이 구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 교육이 있을 뿐이지 바깥에서 사교육은 이렇고 공교육은 이렇고. 그래서 첫째는 모든 의사결정을 할 때 아까도 말을 했지만은 가장 기본에 충실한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특히 이제 아카데미를, 학원은 영어로 말하면 아카데미라 그러거든요.
네.
공교육은 스쿨이라 말하지만은 이 아카데미 쪽에서 어, 어떤 기업 쪽으로 너무 money wise로 생각하면은 특히 좀 뭐랄까 좀 원색적으로 말하자면은 이 교육업을 하면서 너무 돈을 신경 쓰고 사업 관점에서 하면은 다 망하게 돼 있어요. 냄새가 나고 아이들이 싫어합니다. 음. 온전하게 아이들만 생각하고 그 과목에 정말 올바르게 하다 보면은 고객들이 다 이렇게 알아주고 버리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거기서 나온 돈을 다시 아이들한테 투자를 해주면은 되게 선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뭘 해도 조금 더 고객 입장에서 저희가 예를 들면은 뭐 공간적인 입장에서도 처음에는 조금 안 좋았지만은 이제 조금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면은 더 좋은 교육, 교육 공간을 마련해 줘야 되고, 선생님도 더 좋은 선생님, 그리고 뭐 여러 면에서 교재나 어떤 시스템이나 content도 더 나은 content로 아이들한테 이렇게 질적으로 계속 변화를 주면은 뭐 느리지만은 차곡차곡 성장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럼 앞으로 우리 훈장마을이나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응원과 바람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세요.
훈장마을은 너무 이름이 좋은 것 같아요. 훈장이란 마을이 사실은 선생님이잖아요. 한 마을을 대표하는 어떤 사당의 큰 선생님, 우리가 스승의 역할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훈장마을이 지금도 잘 해왔고 지금까지 너무 잘 해주셨는데 앞으로도 정말 이 선생님을 아무나 뽑지 마시고 정말 선생님다운 선생님을 잘 모셔와서 우리 교육 현장에 보내주시면은 현장에서 너무나 좋은 역할을 하지 않을까. 특히 요즘의 시대는 이제 부카 시대라 그러거든요. 부카라는 게 너무나 변화가 심하고 불확실하고 복잡하고 뭔가 애매모호하지만은 아이들이 그런 시대에 좋은 선생님, 미래의 길잡이가 되는 선생님을 만나면은 미래가 확 열릴 수 있는데 훈장마을이 그런 면에서 가장 큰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특히 우리 디와이비 문화에 맞는 <laughs> 많은 좋은 선생님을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열 배, 스무 배로 좋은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의 이야기 속에서 교육의 철학, 인생 이야기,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민아가 만난 대한민국 교육 리더의 오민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